전북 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한 재소자 한 명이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 도주했습니다. 이 재소자는 살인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팔 년째 복역 중이었습니다.
전주교도소에서 살인죄로 복역 중인 무기수 하 씨가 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교도관들과 함께 전주공고에 온 것은 오전 아홉 시쯤이었습니다. 미장 부분에 참가해 작업을 하던 하 씨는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 학교 뒷담을 넘어 그대로 달아났습니다.
저희는 작품하고 있었는데요. 소리가 나가지고요. 보니까 교도관들 움직이고 뒤에 보니까 아저씨 도망가더라고요.
이때부터 교도관들과 하 씨 사이에서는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. 교도관들을 피해 달아나던 하 씨는 대회장에서 오백 미터가량 떨어진 운전면허 시험장에 들어가 일 톤 화물차를 타고 도주했습니다. 하 씨는 화물차로 면허 시험장 문을 부순 뒤 뒤쫓아온 교도관들을 물리치고 다시 이 킬로미터를 더 달아났습니다. 화물차를 타고 달아나던 하 씨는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자 차를 버리고 다시 달아났습니다. 교도소 직원들이 뒤늦게 뒤쫓아왔지만 하 씨의 행방은 이미 오리무중이었습니다. 경찰과 교도소 측은 하 씨를 찾기 위해 삼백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인근에 대한 수색 작업을 벌이는 한편 수배전단 오천여 장을 배포했습니다.